움직이는 거야.
어, 이 정도로 쏠려.
너무 세.
음. 이 정도로 흔들린다. 흔들린다.
어디다 대야 될까요, 이거를?
입.
입? 친구는?
입이야.
입이야? 이거는 코와 입을 한꺼번에 덮을 수 있어요. 이렇게 덮어서 매주면 되고, 덮은 채로 여기 끈 있어요. 이거를 머리 뒤에 넘겨가지고 여기 앞에 있는 끈을 잡아당겨서 얼굴에 맞게 해주면 되는데, 지금 다 머리가, 머리카락이 뒤에 있죠? 음, 머리가 이, 있으면 이 머리를 걷어서 귀 위에 끈을 잘 걸쳐줘야 돼요. 안 그러면 얘가 머리 때문에 자꾸 흘러내려서 만약에 정말 비상 상황일 때는 이게 흘러내려서 그거 잡다 보면은 탈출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머리 빼고 잘 껴주시고.
얘네들 우와. 머리.
오름에어에 탑승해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비상구 위치와 비상용 장비에 대해서는 자리에 앉아 안전벨트를 매시기 바랍니다.
Ladies and gentlemen, keep your seatbelts fastened. Now we're passing through a turbulent area. Please have a seat until you have the announcement.
기내 압력에 이상이 발생했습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즉시 산소 마스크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승객 여러분, 오름에어 삼칠팔 편 기장입니다. 오름에어는 엔진 고장으로 잠시 후 인근 바다에 비상 착수 예정입니다. 승객 여러분들께서는 산소 마스크를 벗으시고 구명복을 착용하여 주십시오.
자, 산소 마스크 벗고 구명조끼 꺼내서 입어봅시다. 구명조끼. 우리 엄마는 앞, 앞에 그냥 오셔가지고 하시면 돼요. 네, 애들.
앞에 아까 알려주셨잖아. 앞뒤 똑같다 그랬잖아.
앞뒤가 없어. 어, 그냥 입어.
똑같아.
아, 노란색.
아까 허리 뒤로 돌려서 한 바퀴 돌려서 빨리 해야지.
어, 비행기 착륙합니다. 추락해요, 이제.
어떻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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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엄마 못 말겠어.
그리고 노란색 당겨.
노란색이 어디 있는데, 엄마? 엄마는 못 말 것 같아.
주세요. 어. 우리 친구도 잘하네. 일어나 볼까요? 음. 어, 이거 들어보고 지금처럼 이렇게 앞에 공간이 막 앞좌석 등받이에 손을 올리고 머리를 대면 돼요. 하면 되는데 지금 친구처럼 시계, 친구 손 잘했네. 음. 시계 끼거나 팔찌, 반지 있는 손을 위로 가게 하면 안 되고 아래로 가게 해야 돼요. 아래로 가게. 아까 잘했어. 응. 이렇게 안 하고 시계 있는 팔찌, 반지 있는 손으로 하면 충격으로부터 계속 머리를 부딪혀서 머리를 또 부딪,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건 피해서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음, 그래서 앞에 등받이 이렇게 기대면 돼요. 이제, 어, 이제 그만.
오름에어에 탑승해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비상구 위치와 비상용 장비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비행기의 비상구는 모두 열 개로 좌우에 각각 있습니다. 만일의 경우에 대비할 환자가 있으실 경우 먼저 착용하신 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좌석 아래에 있는 구명복은 비행기가 바다에 내렸을 경우 사용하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명복을 착용하실 때에는 머리 위에서부터 입으시고 끈을 허리에 감아 버클을 끼운 다음 몸에 맞도록 조여주시기 바랍니다. 부풀릴 때는 탈출 직전 비상구 앞에서 붉은색 손잡이를 당기십시오. 충분히 부풀지 않을 때에는 양쪽에 있는 고무관을 힘껏 불어주십시오. 저희 오름에어와 함께 즐겁고 편안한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난기류를 지나고 있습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앉아 안전벨트를 매시기 바랍니다.
안전벨트 확인 다시 하세요.
Ladies and gentlemen, keep your seatbelts fastened.
아,
Now we're passing through a turbulent area. Please have a seat until you have the announcement.
어, 산소 마스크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요?
기내 압력에 이상이 발생했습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즉시 산소 마스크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아, 힘들어. 너무 힘들어서. 아,
이걸 잡고, 그치. 하고 앞에 잘 걸고 앞에 끈 잡아당겨서
어떡해?
여기 앞에
승객 여러분, 오름에어 삼십팔 편 기장입니다.
끈 잡아당겨서 맞게 해줘야 돼요.
오름에어는 엔진 고장으로 잠시 후 인근 바다에 비상 착수 예정입니다.
자, 이제 바다에 떨어질 예정이래요.
승객 여러분들께서는 산소 마스크를 벗으시고 구명복을 착용하여 주십시오.
산소 마스크 벗고 구명복, 구명조끼는 보통 의자 밑에 있어요.
아, 아, 여기다, 여기다.
맞아요, 맞아요. 입어볼게요.
어떻게
머리를 먼저 넣고,
아야. 여보.
자, 끈을, 그죠?
뭐야?
끈.
아, 맞아, 맞아.
맞아. 이 밑에 있는 끈을 허리에 둘러서 앞에 버클에 꽂으면 되고,
어디지?
천천히, 천천히. 그 다음에
승객 여러분, 이제 비상착수를 하겠습니다.
이거를 쭉 잡아당겨서 옆으로 안전벨트처럼.
충돌에 대비하여 충격 방지 자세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충격방지 자세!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아까 가르쳐준 충격방지 자세 해보세요.
승객 여러분께서는 충격 방지 자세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격 방지 자세, 충격 방지 자세, 충격 방지 자세, 충격 방지 자세.
힘들어.
오름에어 삼십팔 편 기장입니다. 엔진 고장으로 인근 바다에 비상 착수하였습니다.
자, 옆에 보면, 창문을 보면 바다에 착륙한 거 알 수 있어요.
승객 여러분들께서는 승무원의 지시에 따라 탈출하십시오. 벨트 풀어! 비상구로 이동!
자, 안전벨트 풀고,
벨트 풀어! 비상구로 이동!
풀고 바닥에는 유도등 따라서 비상구로 갈게요.
아, 아, 그래.
자, 여기 의자로 앉아볼까?
아, 힘들어.
힘들었어?
충격 방지 자세,
날아가지 말고 이거를 허리를 돌려.
충격 방지 자세, 충격 방지 자세.
팔 숙여. 숙여, 숙여. 발목 잡고.
됐어! 빨리 숙여! 몸을 숙여!
문블리 삼칠팔 편 기장입니다.
최대한 숙여!
엔진 고장으로 인근 바다에 비상 착수하였습니다.
몸을 숙여! 보통은 이렇게 가스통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빨간색을 잡아당기면 이 구명조끼가 부풀어 올라요. 오늘 우리 친구들 별로 없으니까 우리 해보자, 같이 둘 다. 이거 벗고 새로 입어볼까? 선생님 이거 두 개 다 가스통 달아놨거든.
아.
소리 좀 크게 나는데 놀라지 말고 한 번에 하나, 둘, 셋, 짝!
아. 아, 깜짝이야.
짝 잡아당겨.
아.
어.
더 세게.
오, 이렇게.
아.
자, 됐죠?
편하다. <laughs> 네.
불편하죠? 이렇게 하면 잘 부풀려진 거. 근데 이게 이렇게 안 부풀려질 때도 있어요.
아. 음.
그러면 이 옆에 튜브관 있죠? 친구들 잘 안 보이니까 선생님 이거를 보여줄게요.
아.
양쪽에 보면 이렇게 튜브관 있어요. 안 부풀려지면 이거를 후후 불러서 부풀려주면 되고, 지금 많이 불편하죠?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 편한데.
힌트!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불어.
불어요? 공기 뺄 때
어디지?
어떻게 해야 될까?
편하다. 음.
여기 앞에 보면은 버튼이 있어요.
아니, 아파.
버튼 눌러서 공기 빼면 돼요. 빼볼까?
어디지?
응, 빼봐 한번. 입구 눌러보면 응, 빠지죠? 그렇게 해서 약간 편해질 정도로 해도 되고, 만약에 중간에 하고 나서 너무 많이 빼서 불편하, 아니 너무 필요하다.
빨간 색깔 고리가 두 개가 있어요. 이거를 선생님이 먼저 당겨볼게요. 우리 친구들은 지금 당기는 거 아니야. 자, 아래쪽으로 빨간 고리를 하나, 둘, 셋 당기게 되면 어, 이렇게 구명조끼가 금세 부풀어 오르죠. 자, 우리 친구들도 빨간 고리 잡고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어요?
네.
네. 자, 이제 아래쪽으로 당겨볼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아니, 아닌데.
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아유, 사실 우리 친구들 거는 안 돼.
쭉 슬라이드 내릴 때 이렇게 손을 짚거나 다리를 짚으면 다칠 수 있어요. 손 뭐 화상 입거나 어디 긁혀서 찢어질 수도 있고, 이렇게 손 유지하고 내려가야 돼요. 지금 우리가 이
했나 했었잖아 너.
탈주? 탈주 해서 탈출해서 큰 소리로 탈출하면서 시작!
키자니아에서 했잖아. 똑같은 거야.
오, 자, 옆에 내려가서
진짜 탈락. 오, 뭐야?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배가 좌로 이렇게 흔들흔들 거리고 있어요. 창밖을 보면 뭐가 보이나요?
여러분이 계신 곳 가까이에 있는 구명보를 확인하여 주시고 유도등 또는 피난 유도선을 따라가면 비상시 피난해야 하는 비상집합 장소가 나타나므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바다가 보이죠? 날씨는 어때요? 맑죠? 물고기 보여요? 맞아요. 물고기는 물속에 있으니까 안 보이겠죠?
승객 여러분, 안전한 여행을 위하여 승무원의 지시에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돌고래 보이나요? 돌고래? 돌고래도 보이지 않아요. 대신에 대정에 양식장이 있는데 거기에 대정에 돌고래가 가서 먹이를 먹는다고 해서 자주 출몰한다고 해요.
감사합니다.
배를 타게 되면은 이렇게 좌우로 흔들리게 되는데 파도가 클수록 이 좌우로 흔들거리는 게 더 심하다고 합니다. 무섭진 않죠? 무서운 친구 있어요? 멀미 나는 친구 있어요? 멀미 나는 친구? 멀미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날씨가 지금 어때지고 있어요? 지금 흐려지고 있죠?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는데 기운이 심상치 않아요. 좌로로 파도가 점점 거세지고 있어요. 파도가 높아지고 있죠? 배가 흔들리고 있어요.
승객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우리 선박은 사고가 발생하여 더 이상 운행이 불가능하오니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비상집합 장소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내 방송이 나오고 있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안전벨트를 풀고 안내 방송이 뭐라고 나왔어요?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서 집합하라고 했죠? 자, 이제 이쪽으로 나올게요. 안 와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친구들이 이렇게 체온 유지 자세를 하고 있으면은 저기 뗏목에 먼저 있는
안전핀을 뽑는다. 자, 우리 부모님 보이시죠? 그리고 두 번째, T자 손잡이를 양손으로 힘껏 잡아당기세요. 그렇죠. 잘했어요. 자, 이제 우리 다시 자리로 돌아와 볼게요. 자, 이렇게 다 삼 학년, 삼 학년 친구가 혼자 펼칠 수 있을 만큼 복잡하지도 어렵지도 않지만 우리 친구들은 그냥 보기
뭐를 뽑아야 된다고 했어요. 도어핀을 뽑아야 된다고 했는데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 어디 있어요? 여기 줄이 보이네? 이 뭐지? 이거를 뽑으면 좋겠죠? 친구 한번 뽑아볼까요? 그 다음에 뭐를 잡아당긴다고 했어요. 이 T자 레버를 잡아당겨야 되는데 한번 양손으로 잡고 잡아당겨 볼까요? 이렇게 바다로 떨어지게 되면 이렇게 구명 뗏목이 생성되게 돼요. 알겠죠?
이렇게 화살표 따라서 계속 움직일 거예요. 계속 움직여볼까요? 움직여볼까요? 이렇게 움직여볼까요? 고개를 조금이라도 들면 비가 많이 들어올 거예요. 최대한 고개를 숙이고, 아시겠죠? 멈출 때까지 계속 할 거예요.